설마! 삼촌, 팔이 왜 그래요?
아, 준서가 삼촌 뼈 부러졌다.
아유, 조심줘야지. 무슨 뼈가 부러졌어요.
오돌뼈.
맛있겠다.
그래서 찾았습니다. 오늘은 내년이면 한 살 더 먹는 기념으로 이 살 먹으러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누구나 다 먹는 살, 삼겹살, 목살, 감기 몸살 같은 그런 평범한 살들을 먹으면 재미없겠죠? 네, 오늘은 아주 독특한 살, 소주 한 잔 안 할 수가 없는 살, 부산 사는 술쟁이 형님들은 다 안다는 살, 이름부터도 독특한 소새끼살 먹으러 왔고요. 진짜 숨은 맛집 좋아하시고 가성비 좋아하시고 술안주 좋아하시고 훈태티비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꼭 챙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진짜 아직도 이런 식당이 부산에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요즘 같은 불경기에 진짜 말이 안 나오는 곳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물부터 일단 챙겨야겠죠. 이 훈태티비 준비물 반스, 이 훈태티비 준비물 반스 챙긴 준비들 사수는 부산 부안동에 위치한 이름부터도 독특한 식당 영진이네 오돌뼈와 소새끼살이라는 집으로 바로 한번 들어가 보이시다. 실내입니다. 여기 영진이네 오돌뼈와 소새끼살이라는 집은 인적 드문 골목에 위치해 있고 간판도 허름한 식당이지만 맛과 가성비 모든 걸 다 가지고 있기에 항상 손님들로 난리나는 식당이었고요. 저희도 겨우겨우 한 자리 차지할 수가 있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일단 여긴 가격이 도나스입니다. 그냥 미쳤습니다. 여긴 안주들을 아주 독특하게 이 그램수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오돌뼈, 불고기는 120g 3,800원, 소새끼살이라고 불리는 저 육회도 300g에 15,000원. 뭐 물론 수입산이긴 하지만 가격은 정말 정말 저렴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가격이 저렴한 기념으로 저희는 이것저것 다 먹어보기로 했고요. 잠시 후 안주는 하나씩 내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내어진 제가 가장 궁금했던 안주 소새끼살. 이 소새끼살이 나왔습니다. 예, 로카본 죽방도 맛있지만 하이킥이 더 꿀맛이라는 거 기억하자. 와, 일단 저는 상당히 놀라웠습니다. 이 양이 진짜 양이 엄청나더라고요. 지금 이게 정말 넓은 접시인데 단돈 15,000원에 이 넓은 접시에다가 육회를 가득 쌓아서 올려주는 게 특징이었네요. 뭐 물론 호주산 냉동 육회이긴 하지만 그래도 양은 아주 푸짐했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찬들도 안 보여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기본찬부터 한번 살펴보고 저 소새끼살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찬입니다. 여긴 안주들도 저렴한데 기본찬들이 꽤 잘 나오더라고요. 호불호 없는 기본찬들, 두부김치, 고구마 마탕, 계란 후라이, 오징어 숙회, 구피디꺼, 구피디꺼, 또 구피디걸로 이렇게 기본찬은 구성되어 나왔고, 저는 일단 급한 마음에 오늘은 기본찬 건너뛰고 바로 소새끼살부터 조져 보기로 했습니다.
이 제가 드니까 더 많아 보이죠? 혹시나 속에 야채만 있는가 아닌가 싶어서 살짝 들어봤는데도 속에 배만 어느 정도 들었지 고기 함량은 아주 높은 육회였네요. 이 양념도 잘 배어든 것 같고 고기도 냉동 육회치고는 좋아 보이기도 하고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썩지 않고 육회만 살짝 뺏어 먹는 이 육회, 이 맛은 이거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처음 이 육회가 나왔을 때 뭐 뷔페에서 나오는 냉동 육회 아니겠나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맛은 반전의 맛이었습니다. 이 냉동 육회치고는 아주 좋은 양념 맛과 괜찮은 식감을 가진 육회였네요. 이 뷔페에서 나오는 냉동 육회랑은 격이 다릅니다. 이렇게 얇으면서도 길게 썬 냉동 육회는 식감이 흐물흐물하기 마련인데 일단 이건 전혀 그렇지 않고요. 식감이 쫀득쫀득하니 정말 좋습니다. 특별히 냉장고 냄새 같은 거나 잡내 같은 것도 전혀 없고요. 이 15,000원에 기대 이상을 느낄 수 있는 맛이라 바로 외박주 한잔 안 할 수가 없는 맛이었네요. 여보, 먼저 자라. 좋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외박 허락을 받았고요. 바로 이어서 이번엔 노른자까지 터트려서 비벼 먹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노른자 터트리자마자 움찔하는 구피디를 보고 계시고요. 따끔하네요. 자, 그렇게 남자의 아니 노른자까지 터트려서 이 육회 맛있게 비볐고요. 바로 한 입 먹어봤습니다. 이 맛은 맛있네요. 이 배의 아삭 시원함과 고추의 매콤함, 그리고 노른자의 고소함과 육회의 쫄깃함이 어우러지는데 이건 진짜 이 한 젓가락당 소주 한 잔 무조건 조져야 할 것 같은 맛이었네요. 좋았습니다. 그리고 단돈 15,000원에 양도 많아서 행복한 맛이었고요. 이 기본찬들도 하나하나 괜찮고 맛있네요. 두부김치, 고구마 마탕, 계란 후라이, 오징어 숙회 다 제 입맛에 딱이었네요. 그리고 구피디도 좋았다고 합니다. 배추, 양배추, 다시마 다 행복한 맛이었다고 하네요. 그렇게 저랑 구피디 둘 다 기본찬으로도 행복했고요. 이번엔 다른 메뉴들도 한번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오돌뼈, 오돌뼈입니다. 여기 소새끼살 육회도 유명하지만 오돌뼈도 엄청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2인분만 주문해 봤는데 이때 아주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1인분 3,800원짜리 오돌뼈 2인분 주문했을 뿐인데 연탄불에다가 직접 구워주시더라고요. 이 추위에 대체 이렇게 팔아서 남는 게 있는 건지 괜히 미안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도 참 나쁜 놈인 게 사실 이땐 죄송함보다 식욕이 더 앞서 있는 상태였네요. 사장님, 어지럽단 말이에요. 빨리 구워주세요. 그렇게 내어진 오돌뼈 2인분입니다. 이야, 여러분, 이게 2인분 7,800원짜리고요. 양도 많고 연탄향도 아주 진합니다. 이 냄새가 진동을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스멜, 역시나 스멜은 훌륭하고요. 제일 중요한 맛은 어떠냐고요? 이 맛은 이 가격에 이 맛을 느낄 수 있는 곳이 있을까 싶네요. 맛있습니다. 이 달달한 간장소스와 연탄향이 어우러진 전형적인 연탄 불고기 맛인데 고기 살도 부드럽고 오돌뼈는 오돌뼈대로 오돌오돌 씹히는 게 맛있네요. 제대로 술안주입니다. 이 오돌뼈는 잔잔한 뼈들로만 이루어져 있었는데 먹는 데는 크게 불편하진 않았습니다. 오돌뼈는 임플란트 하는 맛으로 먹는 거 아닙니까? 소주와 함께해도 좋고 함께 내어지는 파채와 함께해도 좋고 김치와 함께해도 좋고 맛있네요. 1인분 3,800원에 이 정도 맛이면 저는 맨날 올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긴 맨날 올 수 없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죠. 네, 맞습니다. 우리 집 근처에 없지 않습니까? 이날도 우리 집 근처에 없어서 정말 슬픈 날이었네요. 슬프기도 하고 목도 마른 기념으로 된장찌개도 한번 먹어봐야겠습니다. 이번엔 된장찌개입니다. 예. 이 다들 마무리 국물로 이 된장찌개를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고깃집들처럼 이 된장찌개도 그냥 그저 그렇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와, 이 마무리 국물로 먹는 이 된장찌개도 저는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푸짐한 고기와 건더기, 고기 된장찌개 특유의 구수한 국물 맛까지, 와, 완벽했네요. 진짜 소주를 적당히 마시려고 해도 이 집은 소주 유도 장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적당히 마실 수가 없는 곳이었습니다. 거기다가 밥도 적게 먹을 수가 없는 곳이기도 했고요. 왜냐면 육회도 이 오돌뼈도 이 밥과의 조화가 예술이었거든요. 육회 한 접시 15,000원, 오돌뼈 1인분 3,800원. 이것도 최근에 오른 가격이라고 하던데 진짜 믿기지 않는 가성비에 이날도 외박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날이었네요. 잘 먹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옷깃만 스쳐도 인연, 알고리즘만 스쳐도 인연 아니겠습니까? 구독, 구독 한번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섬마을훈태의 맛집 탐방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